서울 성북구 삼선동 4가 공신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1998년 6월 사용 승인되어 한개동 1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4호선 및 우이신설선 성신여대 입구역과 지하철 6호선 및 우이신설선 보문역이 도보 10분 거리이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단지, 근린생활시설, 업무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은 101동 13층 중 10층 1001호 57평형으로 대지권은 17.15평, 전용 면적 49.1평입니다. 감정가는 15억 3천만 원, 1회 유찰되어 최저 경매가 12억 2,400만 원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25년 11월 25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물 호가는 15억 원, 최근 거래 사례는 없으며 세대수 가자가 매매 시세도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토지거래 허가제의 적용 예외이며 실거주 의무 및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